신청 방법과 유의사항 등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입니다. 지원자는 먼저 양식에 따라 제출 서류를 작성한 후 이알인드를 통해 온라인상에 신청하고 신청을 완료한 후에는 기관 담당자에게 통보해 주시면 됩니다. 기관 담당자가 공문으로 제출하는 현황표 목록에서 제외되면 신청이 최종 완료되지 않은 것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반드시 기관을 통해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 서류는 다음의 8가지와 같은데 서류 작성 시에는 반드시 작성 요령을 준수해 주시기 바라며 보충역 지원자의 경우에는 성적에 해당하는 5번부터 8번까지의 서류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지원자 신청은 5월 20일부터 5월 29일 금요일 18시까지 진행되며 18시 이후에는 신청 자체가 불가능하므로 반드시 여유를 두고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관에서의 현황표 제출은 6월 12일 금요일까지 이루어지며 지원자의 온라인 신청과 기관에서의 공문 제출이 모두 완료된 경우에 한하여 재단 홈페이지에 접수 완료자 목록을 통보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지원자는 6월 24일 수요일 18시 이후에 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반드시 접수 완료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7월 31일 금요일 18시 이후에는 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합격자 발표가 이루어질 예정이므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신청 화면에 대한 안내입니다. 먼저 공지글의 첨부 파일 중 온라인 신청 매뉴얼에 따라 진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중요한 사항 몇 가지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원서 작성 화면 중 성적 기입 화면입니다. 텝스 시험 점수를 입력할 때는 반드시 본인이 취득한 텝스 원점수 숫자 세 자리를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더러 600점 만점을 기준으로 520점을 취득한 지원자의 경우 환산 점수를 곱하기 0.5 하여 260점을 기재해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 268점 미만이 되면 과락 처리가 되므로 반드시 이러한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성적 기입 시에도 석사과정 대학원 성적 백분율 100%를 100점 만점 기준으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기재하게 되는데 100점을 기준으로 94%를 취득한 지원자가 환산 점수로 계산하여 곱하기 3 하여 282점을 기재하는 경우 100점 이상이 되면 시스템에서 오류로 인식하여 신청 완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이 취득한 점수인 94점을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소수점 기재에 관한 부분과 석박사 통합과정생의 성적 산출 등에 관한 기준은 학칙상의 기준을 따르므로 반드시 기재 전 학칙을 정확하게 확인하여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사항 검증 후에도 반드시 신청 완료 탭을 클릭하여 신청 완료 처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러 입력사항 검증까지만 진행하고 신청 완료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 최종 완료되지 않으므로 반드시 유효성 검증을 통과한 이후에도 최종적으로 신청 완료를 클릭하여 접수번호 10자리가 생성된 화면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관 공문 제출이 완료되어야 지원이 최종 완료된 것이므로 반드시 기관 담당자에게 지원 결과를 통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신청 완료 후에도 반드시 접수 결과를 확인하여 신청 내역에 오류가 없는지 최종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접수 탭에서 접수 현황 조회를 클릭하면 과제명 하단에 공란을 더블 클릭할 수 있는데 이를 통해 본인이 입력한 내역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을 오른쪽으로 옮기면 주관기관 승인 대기라고 표시되어 있는 문구가 있는데 이는 공문 제출로 대체하기 때문에 무시하여도 무관합니다. 신청 마감일 전까지는 신청서 수정이 가능하므로 반드시 오류가 없는지 재확인하여 주시기 바라며 수정 후에는 반드시 다시 신청 완료를 클릭하여야 수정한 내용이 반영됩니다. 또한 마감일 이후에는 수정이 불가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유를 두고 신청하여 오류 여부를 최종적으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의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린 후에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는 반드시 온라인으로만 신청하여 주시기 바라며 우편으로 제출된 서류는 인정하지 않음을 말씀드립니다. 온라인 신청 시에는 반드시 여유를 두고 하여 주시기 바라며 마감 기한 후에는 서류 제출은 불가하다는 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 전에는 반드시 본인이 소속된 대학원이 병역지정업체로 선정된 대학원이 맞는지 사전에 확인한 후에 지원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석박통합과정생의 경우에는 석사과정 이수 연한과 기준 등에 대해 반드시 사전에 학칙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석사과정 성적 기재 시에는 석사과정 이수 학기에 대한 성적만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역 지원자의 경우 온라인의 지원서 입력 시 텝스 점수, 대학원 성적은 원점수 기준으로 기재하며 보충역의 경우에는 한국사, 텝스, 대학원 성적 관련 서류는 제출이 불필요합니다. 접수 완료 후에는 반드시 접수번호 10자리를 확인하고 오류가 없는지 재확인한 후에 주관기관에 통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접수 완료 여부 확인은 6월 24일 수요일 18시 이후부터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참조하여 주시기 바라며 선발 합격자 발표는 7월 31일 금요일 18시 이후에 재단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